미스트롯2가 인기 절정을 달리면서 연예가 가장 큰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시청자들의 반응도 엄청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결승 진출자 top7을 선발하기 위한 준결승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시청자 의견 top 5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의견 주시면 다음 방송 때 적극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미스트롯2 결승 진출을 앞두고 시청자들은 어떤 의견을 갖고 있을까요? 시청자 의견 top 5로 종합해 볼 수 있었는데요. 먼저 전유진이 국민이 뽑은 진짜 찐이다. 시청자들 상당수는 대국민 응원투표 압도적 1위에도 불구하고 애석하게 탈락한 전유진에 대해 국민이 뽑은 진정한 진우로 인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만큼 전유진을 아끼는 팬들이 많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는데요. 준결승 탈락 후 10여일이 지났음에도 열렬히 응원하는 걸 보면 전유진의 높은 인기와 앞으로 스타성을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을 응원합니다. 두 번째, 김다현, 김태연 중 한 명은 반드시 탈락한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유심히 보신 분들은 대략 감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초등생 2명 모두 결승에 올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방송 출연 제약에 있어 방송사 측으로서는 상업성이 떨어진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정동원처럼 한 명이면 족하다고 여기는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궁금한 내용입니다. 결과는 어떨지 무척이나 기다려집니다. 세 번째, 전유진이 준결승 갔으면 시청률 40%를 찍는다. 전유진 탈락 이후 시청률이 급락한 걸 보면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전유진이 많은 팬덤을 가지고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방송사 측으로서는 상업적으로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번째, 진선미는 땡땡땡과 땡땡땡이 유력하다. 진선미를 예측하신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종합해보면 홍지윤, 양지은, 별사랑으로 좁혀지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조금씩 차이는 있었지만 시청자 의견처럼 셋 중에 진선미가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다섯 번째, 스타성 가수 top7은 이렇다. 시청자 의견 중에 재미있었던 것은 가창력과 비주얼을 함께 갖춘 스타성 후보를 거론해 시선이 집중되었는데요. 홍지윤, 강혜연, 마리아, 김연지, 은가은, 김우영, 윤태화를 스타성 top7으로 지목해 상당한 식견을 발휘하고 있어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과연 스타성 top7 예상이 적중할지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방송은 시청자와 함께 소통해 나가야 높은 시청률이 나오기 때문에 방송사도 시청자 의견에 경청해야 됩니다. 미스트롯2가 승승장구하고 있지만 소소한 잡음도 일어나고 있기에 앞으로 시청자 의견도 참고해 당당한 오디션으로 거듭나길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